우리 김재희 아나운서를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지금 보자마자 따봉을 지금 들어오시는 우리 대표님. 우후! 예, 먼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MC 김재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런 말씀 드리긴 좀 뭐하지만 나름의 행사의 중요도가 저에게도 있거든요. 제가 올해 처음으로 십이 센티미터를 신었습니다. <laughs> 그만큼, 그만큼 제가 이 행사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고 우리 대표님들께 예뻐 보이려고 애쓰는지 오늘 이 십이 센티미터를 막 신고 뛰어다닐 거거든요. 좀 박수 보내주실 거죠? 자, 오늘 즐겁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야, 좋다, 좋다. 오늘 이렇게 운동도 하시고 라운딩도 다녀오셨는데 우리 옆에 분들과 좀 친해지셨나요? 네, 친해졌다면 오늘 만찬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하이파이브 한번 하실까요? 우리 테이블이 가장 친해요. 자, 우리 팀 제일 친해요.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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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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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자, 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리에 앉아보세요. 잠깐. 와, 너무 애정이, 아, 너무 친해, 너무 친해. 근데 우리 이상학 대표님께서는 좀 불편하신 것 같아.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네.
더 해주세요까지 나오네요. 자, 우리 근데 두 분만 친하신 거 아니죠? 자, 다 가요, 다 가요, 다 가요, 다 가요. 어, 저희 세 분만 친하신 거 아니죠? 어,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일 조입니다. 넘버원. 오늘 또 일 등을 해야 항상 우리 최고의 실적을 담당하시는 팀이 또 이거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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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대표님, 대표님, 대표님. 양민석!
삼 조는 제가 구호를 하겠습니다. 오늘 밤은 재희와 함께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자 하시면 삼 조는 구호하겠습니다. 오늘 밤은 재희와 함께!
오늘 좀 어떻게 즐겨보겠다.
오늘 우리는 재희와 함께 춤을 엠씨는 댄스는
댄스는 누구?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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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우리 대표님, 왕년에 좀 많이 노셨죠? 지금도 놀아요. 지금도 놀아요. 존경합니다. 뒤따라가 볼게요. 감사합니다. 준비! 시작! 이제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라운딩을 즐기셨는데 다음 상반기에 또 나는 라운딩을 가고 싶다, 혹은 크루즈 여행을 가고 싶다. 라운딩과 크루즈 여행 둘 중에 선택한다면 하나, 둘, 셋! 맞았으면 하이파이브! 라운딩이 많은 것 같아요. 라운딩 원한다 소리 질러. 크루즈 여행 가고 싶다 소리 질러. 근데 반반인데? 반반인데? 맥주, 소주 하나, 둘, 셋! 노래방 가서 신나게 노래 부르면서 논다. 아니면 와인바 가서 분위기를 즐긴다. 노래방, 와인바. 자, 저기 벌써 노래방으로 단결됐나요? 자, 와인바, 노래방. 하나, 둘, 셋! 우리는 좀 잘 맞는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오, 야, 시작!
왜? 왜? 야!
잠깐만. 아, 너무, 너무. 야, 자, 우선은 탈락입니다. 자.
저희끼리.
아, 좀 맘, 맘상했어, 맘상했어, 맘상했어. 어, 저 토라진 뒷모습 봐봐. 자, 자, 어, 토라졌어, 토라졌어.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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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와. 왜?
와, 아니죠. 와, 아니에요. 어우, 와우, 깜짝 놀라셨어.
야! 야! 왜? 예? 야! 왜? 왜? 야! 왜? 왜? 야!
자, 아니, 왜 그냥, 그냥 세게 하면 이기는 건 줄 알아. 다 잡아먹겠다 이런 것 같은데, 대표님, 너무 마음이 앞섰어. 왜, 왜, 왜? 탈락. 케 이 티, 케 이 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을 위해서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케이티 오른손 들고, 케이티 왼손 들고, 반짝반짝, 반짝반짝 하신 분 탈락. 손 내리시고요. 자, 케이티 반짝반짝. 자, 케이티 그만! 지금 계속 반짝하고 계신 분들 탈락. 자, 케이티 머리, 케이티 어깨, 무릎, 무릎 하신 분들 탈락. 자, 케이티 박수 한번 시작! 두 번 시작! 두 번 하신 분들 탈락. 자, 케이티 나 지금까지 한 번도 안 걸렸다. 손 한번 들어볼까요? 아, 이분들 맞아, 맞아. 케이티 맞아, 맞아. 자, 이분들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분들 자리에서 일어서. 자, 일어나신 분들 다 탈락. 자, 케이티 나는 한 번도 안 걸렸다.
자리에서 일어나! 한 분, 두 분, 세 분? 야, 이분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끝까지 남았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대표님 탈락. <laughs> 지금 끝나지 않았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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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 이렇게 끝까지 혼자 살아남았는데 어떠세요?
되지 않겠잖아요.
오. 사랑이란 모지라. 자, 이거 아니에요. 자, 정답은
아모르 파티.
김연자의 아모르 파티. 맞습니다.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다시 후! 하! 하! 육조. 아, 한 분이 나오니까 다 같이 나와가지고 또 마이크를 불어넣어주시면서 가슴에 한이 있어, 한이 있어, 한이 있어, 한이 있어. 자, 이천 점 드립니다. 정답은요?
땡벌.
땡벌 정답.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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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다가 잠이 들겠지.
자, 마지막 건배사처럼 이멤버, 리멤버. 저도 그 리멤버에 포함되고 싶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진행의 김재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수고해주신 김재희 아나운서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예, 우리 김재희 아나운서님. 예. 아, 예, 열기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